1억 더 가져가! 오케이.
우와! 항진 고! 오! 오!
내 집을 간절히 원하는 자들이여, 꼭 한번 우리 번쩍한 집에 살고 싶은 자들이여, 모두
이 게임에 참여하도록 하라.
Everybody welcome to 내 집 마블!
아, 오글거려서 못 보겠어.
옷도 길어.
옷도 잘못했고 지금.
유병재였다.
오, 유병재다. 우와, 유병재다.
우와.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사고 싶은 집은 모두 다 살 수 있다. 오늘만큼은요, 꿈이 아닙니다. 전매 제한 없고요. 머니 제한도 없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 시간이죠.
부동산 재벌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내 집 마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마블 게임 마스터이자 MC를 맡게 된 유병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익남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너무나 재미있는 게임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 무려 오징어 게임 456억보다 어마어마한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어떤 분들이 과연 내 집 마블에 도전했을지 게임 플레이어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사업가들의 허세란 바로 이런 것이다. 한강뷰가 보이는 내 터전을 꼭 마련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친구 사이 팀 나와주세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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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하나 둘. 뭐야?
이길 수 없다. 이건 지우고 가는
네. 이 어둠을 부동산으로 비춰줄래?
여기 뒤에는 안 나오고 싶다.
그만해! 그만해! 우리 어떻게 하라고?
네, 다음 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발랄한 여동생의 집을 든든한 오빠가 구해준다.
아니야?
남매 사이 팀 강남 씨와 김유희 씨 나와주세요. 네.
초면이야.
구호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꽃보다 유이입니다.
강남
뿅!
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려 이분들의 키 차이가 74cm라고 합니다.
안 보여.
놀랍게도 이 두 분은 또 모자 사이라고 하는데요. 쏘대장 엄마와 하승진 아드님 나와주세요.
우와!
혼자 나오시는데?
한 분인데요, 지금까지는.
둘이 나오잖아요.
진짜 미스터리한 입장입니다. 아, 여기 어머님이 계셨군요.
우리 아들. 아유. 아, 우리 아들 엄마만 믿어.
응, 엄마 믿을게.
아자아자.
파이팅!
아, 아들이에요, 아들?
네, 아들이에요.
아들이 수염이 있다 그러나요?
본격적인 이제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각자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친구 사이 팀부터 부탁드릴까요?
저희는 지금 현재 부모님께 5천만 원을 대출받아서 사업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 팀입니다.
어떤 사업 준비 중이세요?
아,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개발하고 있는 어플이 재혼 어플입니다.
아하.
한 번 깨진 부부도 다시 재혼을 시키고, 두 번 깨진 부부도 다시 재혼을 시키고, 깨질수록 저희가 그 약간 복리로서 결혼 자금.
뭐야?
아, 저희
그 어플 이름이 있습니다.
뭐죠?
다시 만난 여본 예뻐.
다시 만난 여본 예뻐.
네. 돈은 수중에 20만 원밖에 없지만 남들이 보기에 있어 보이는 집만 있으면 됩니다.
약간 예를 들면 한강뷰라든지.
무조건 한강뷰.
한강뷰.
마세권 아십니까?
마세권은 뭐죠?
근처에 마카롱 파는 집이 있는.
마카롱 파는 집이 있는.
있어 보여야 됩니다, 무조건.
그다음에 저희 또 국세권.
국세권이 뭐죠?
국민은행 근처에 닭 있는.
맞습니다.
네, 국세권을 찾고 있습니다.
부동산.
남매 사이 팀은 오빠께서 여동생분에게 어떤 집을 좀 얻어주기 위해서 이거 오셨다고 하는데.
네, 역세권.
역세권?
몰세권.
뭐라고요? 몰세권.
몰세권.
몰세권. 몰세권이 뭐예요?
아, 강남 씨 저희가 촬영 전에 시간 많이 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도시락 먹느라. 예, 죄송해요. 예, 죄송해요. 죄송해요.
강남 오빠가 유이 혼자 살아야 되니까 좀 안전한 데로 찾는다고 아까.
안전한 곳. 그게 약간 좀 치안이 또 비교적 또 잘 돼 있는.
네.
그게 몰세권.
몰세권.
아니.
그건 아닙니다.
쇼핑몰들이 많은.
파세권.
파세권.
파세권. 파출소 근처.
파출소.
아, 파세권, 파세권.
예.
다음 모자지간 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저희 아들이 농구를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공부에 집중하려고.
제 아들 멘트 까먹었어 지금.
엄마가 손을 뻗쳤는데 배꼽까지밖에 못 않습니다.
아들이 생각하고 있어,
아, 사실 저희 엄마도 넌 자질이 없다.
아.
네, 그래서 공부를 해라 차라리. 그래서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네, 그런 데가 필요할 것 같아서.
조용한 동네로 가야겠다.
근데 제가 알기로 이제 소대장님이 90년대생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아, 그럼 아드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24살.
저는
5살 정도 될 것 같은데?
17.
빨리 해봐.
아직 2차 전
이것도 붙인 거예요.
저희 아들이 결혼을 해가지고.
저기 죄송한데 너 남편 누구예요?
네? 아, 저기 닮았는데 그 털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야!
아빠!
이거 하나 짠네.
아빠! 이래줘. 아 근데 아 둘이 나쁘지 않다.
혹시나 깨지면 저희 재혼 어플을 이용해 주십시오.
그만해요.
저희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본격적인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서 오늘 과연 어떤 집들을 살 수 있는지 저희가 매물 영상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그 실제 아파트네요.
그렇습니다.
실제 아파트를 가지고 게임을 하는 겁니다.
네.
저 매드몬스터가 사는 데 아닌가?
아, 맞아.
매드몬스터가 저기 살 거야.
메몬 너무 멋있어.
진짜 좋더라.
네, 여기 아까 말한 몰세권이죠.
몰세권.
네, 이마트 롯데백화점.
엄마 여기 학세권. 명문학세권, 명문학세권.
여기는 뭐 교통의 뭐 최고 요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주변에 뭐 인프라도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모든 팀에게 다 좋은 물건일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어마어마한 매물들을 쭉 봤는데 다 가질 수 있는 건 현실로 좀 가능한 일인가요, 오늘 이게?
아, 현실에서는 뭐 쉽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내집마블에서는 가능합니다.
네. 네, 본격적으로 오늘 게임 시작에 앞서서 내집마블 게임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게임 룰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별로 게임 비용은 100억 마블씩 지급해드립니다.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숫자의 한 만큼 말판의 칸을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지역에 도착했는데 만약 거기에 주인이 없다 하면 매물에 명시된 매입가를 지불하고 매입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야, 나 안 살래. 그냥 지나치실 수도 있습니다. 도착한 지역에 이미 건물주가 있다면 임대료를 지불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세 팀 모두가 말판을 세 바퀴를 돌고 나면 게임은 종료가 되고요. 각 팀이 보유한 자산을 합산해서 가장 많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늘 최종 승리팀에게는요, 트하우스 숙박권을 저희가 드립니다.
일단 채워준대. 일단 감사합니다.
우리 꼭 이겨야 돼.
아니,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작전 타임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매물이 있는지도 한번 보시고 누가 던질 건지 이런 거 저희가 상의하실 수 있는 시간 총 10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세금이 많아.
월급 3배도 있어.
청담이랑
아, 압구정.
어유 여기 우리가 요 라인을 먹어야겠네.
압구정, 한남, 잠실.
꿀 시세를 들어가서 여기서 꿀 시세 한번 보고 예측 시세 또 눌러?
눌러, 눌러. 투자 가치가 있는지.
AI가 딱 측정해주니까. 아, 살짝 떨어지는데.
이거 참고만 해라 이거죠. 이거 너무 믿고 이제 투자하지 말고.
참고.
참고.
이거 18억 8,500이래 여기 아파트가.
18억.
산책로랑 공원이 되게 정비가 잘 되어 있대.
요새 아파트들은 다 거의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
맞아, 맞아.
자, 역세권. 완전히.
좋다.
완전히 역세권.
여기 가까워야지.
이거 해주네 이런 거를. 안심.
아, 안심 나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나 경비 무서워가지고. 오, CCTV 진짜 많다.
아, 여기, 아, 이게 CCTV야?
봉천이 관악타운. 초중고 다 있어서 아이들 키우기 좋고.
아, 여기 직접 사는 사람들 리뷰를 써놓으니까 보기 되게 좋다.
네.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일단 학군이 너무 좋잖아, 엄마.
학군 너무 좋지.
그래. 아니, 그리고 뭔가 상징적으로 서울대 근처라는 느낌이 좋잖아.
그치.
다들 비싼 데 있잖아.
비싸고.
300억짜리 막 몇십억짜리 이런 데 고를 거란 말이지.
네, 작전 타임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레이어분들 각자 이렇게 자리를 좀 모여주시고요.
네.
쏘대장님부터 한번 주사위 던져주실까요?
6.
4가
3, 3, 3,
6 나와, 6.
1, 2,
던져주세요.
1 나와라.
3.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요.
저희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친구 사이 팀은 두 번째로. 네, 모자지간 팀부터 하나씩 주사위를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오호! 오호! 셋! 오호!
아니, 아들이
엄마를
엄마한테 주사위를 던졌어요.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7이 나왔습니다. 7.
7.
우와!
찬스 카드.
와, 찬스 카드.
아니?
처음부터.
바로 찬스 카드.
와, 가자.
아, 궁금했는데.
진짜 뭔지 궁금하다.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아니, 미안. 볼 주려고 그러다 보니까.